노원구는 현직 구청장이 재보궐에 출마하면서 구청장 자리가 공석이 된 곳입니다. 민주당은 3파전으로 압축이 됐고 자유한국당은 단수 후보 공천이 확정된 가운데 바른미래당은 신중을 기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6.13 지방선거에서 뛸 더불어민주당 노원구청장 후보는 3파전 싸움이 됐습니다. 서영진, 오승록, 양건모 예비 후보입니다. 먼저 서영진 예비 후보는 서울시 의원을 역임했습니다. 공약으로는 첫째 아이도 출산장려금을 지급하겠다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오승록 예비 후보도 바닥 민심 다지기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시급히 해결해야 할 지역 현안으로 인구 감소를 꼽았습니다. 시민운동가 출신인 양건모 예비 후보는 여성 특유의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노원구청장 후보 경선은 국민여론조사 50%, 권리당원 투표 50%로 치러집니다. 자유한국당 후보로는 임재혁 후보가 최종 확정됐습니다. 노원구 의회 3선 의원을 지낸 임재혁 후보는 제7대 의회에선 상반기 부의장을 역임했습니다. 임 후보는 일자리 창출과 노후된 주택 문제 해결에 팔을 걷어붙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바른미래당 노원구청장 후보는 현재까지 윤곽이 드러나질 않았습니다. 이준석 바른미래당 노원구병 공동위원장은 2명 정도 물밑 접촉 단계이긴 하나 확정된 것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후보 등록까지는 한 달 이상 남은 만큼 신중을 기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지난 13일에는 민주평화당 소속 한덕희 후보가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한 후보는 지난 19대 대통령 선거에서 당시 안철수 후보 정치개혁특보를 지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